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훈련소TV 장산범 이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1175회차 또 훈련이 시작인 것 같네요. 지난 회차 1174회차 기수님들께서는 4등 5등을 잡고 퇴소를 잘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1175회차 기수님들은 선배가 닦아낸 길 탄탄대로로 가지만 한 발짝 점프해서 3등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교육훈련을 열심히 한번 받아보죠. 그러면 간단하게 1174회 기수님들께서 일낸 거를 보고 오늘은 수동 5게임, 자동 5게임 들고 갑니다. 여러분 1174회차에서 자동에서 5등, 자 찍방에서 여러분 우리가 방송했던 찍방에서 8번 11번 주름이 가다가 39번 하나 딱 바꿔고 바깥 관점이 미래는 연결된다니 5등으로 연결시켜 뻔네요. 자, 이게 너무 좀 힘드는 그런 작품입니다. 예술이지요. 자, 4등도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를 보면 73회차, 73회차에도 이렇게 작업을 많이 당첨을 냈습니다. 73회, 73회, 72회도 이렇게 당첨을 냈습니다. 72회, 71회도 이렇게 냈습니다. 71회, 70회도 이렇게 당첨을 냈습니다. 그래서 69회 차에도 이렇게 내고 68회 차에서 계속 여러분 68회 차에도 이렇게 당첨을 내고 계속 66회, 60 이렇게 계속. 여러분 로또 훈련소 TV에서는 회차가 회차가 거듭될수록 이렇게 당첨이 자 뭐 빠지지 않고 회차부터 계속 5등 4등 이렇게 잡아가 갑니다. 그래서 이번 1175회차는 정말로 기회가 왔다 생각하면서 창조활동 계속합시다. 그래서 오늘 시간은 1등의 반석을 씌우는 시간이라 생각하면서 한번 진행해보죠. 그럼 공유 들어갑니다. 수동 5개, 자동 5개으로 가볍게 갈게요. 1175회차 로또 훈련소TV 장산범 이소장이 진행하는 수동 첫 번째 5개 왔습니다. 바로 자동 가죠. 친구, 수동, 친구, 자동. 자동이 좋다, 수동이 좋다. 어느 분은 수동을 해라, 어느 분은 자동을 해라. 모든 의견을 갖다가 수렴해서 똑같이 갑니다. 자동 반, 수동 반. 로또 훈련소 TV에서는 정석으로 가고 있습니다. 잘 보셨죠, 여러분? 여러분 1175회차에서도 74회에서 기수님들이 당첨을 낸 것을 여세를 몰아서 교육훈련 철저히 해서 이번 75회차 기수님들은 정확하게 1등 잡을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자, 포복부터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낮은 포복, 높은 포복, 구보 100km, 완전군장 10km, 방책선, 선착순 구보 이런 거를 해야지 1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작전 계획표가 지금 하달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계속 임무수행 들어갑니다. 마치겠습니다.
필승 무적 칼부대.